이 영상은 이에이의 지원을 받아 제작된 영상입니다. 피파 이십삼 펫 유나이티드 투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우리들의 투표를 통해서 열한 명의 선수를 뽑고 한국을 대표하는 최고의 펫 유나이티드 팀을 만드는 겁니다. 열두 개 국가가 펫 유나이티드 팀을 만들게 되고요. 최종적으로 선수 능력치, chemistry 등등의 조건에 따라 각 국가 간의 순위가 결정됩니다. 우리는 현재 손흥민, 제코, 페키르가 투표를 통해 선발됐습니다. 펫 유나이티드 팀 잘 만들어서 우승해 봅시다. 그리고 이번 피파 이십삼 펫의 신기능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펫은요, 포메이션과 선수의 포지션이 일치해야 능력치 buff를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선수 포지션이 정말 중요한데 이번 새로운 기능은 카드의 포지션을 변경할 수 있는 획기적인 시스템입니다. 카드마다 선호 포지션이 있고요. 변경이 가능한 대체 포지션이 존재합니다. 손흥민 카드의 경우 선호 포지션이 엘더블유로 돼 있고 대체 포지션이 엘엠이죠. 이때 우리가 사용하는 포메이션인 엘엠 자리에 엘더블유 손흥민 카드를 투입하면 이렇게 느낌표가 뜨면서 조직력 점수를 받지 못해요. 이럴 때 필요한 것이 이번 펫의 신기능이죠. 포지션 변경 아이템을 사용해서 대체 포지션인 엘엠으로 변경하면 짜잔! 이제 조직력 점수를 제대로 받게 되고 손흥민 선수는 능력치 buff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펫 유나이티드 투표하실 때도 우리 사사이 포메이션에 맞는 선수를 투표하는 게 중요합니다. 투표할 선수의 포지션은 꼭 확인해 주세요. 그러면 펫 유나이티드 투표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투표는 네, 다음 링크에서 진행하시면 되는데 이 투표 링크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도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투표 사이트로 이동해서 이에이 계정 로그인을 하면 투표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번 라운드는 월드컵 그 영광으로 향하는 길이라는 라운드입니다. 월드컵 카드로 출시되는 다섯 명의 선수인 베르너, 모드리치, 수아레즈, 바이날둠, 화이트, 네, 이 중 한 명을 투표해 주시면 됩니다. 이미 선발된 손흥민, 제코, 페키르와 잘 어울릴 만한, 또 우리 사사이 포메이션에 잘 어울릴 만한 선수로 맛깔나게 투표해 주세요. 매월 투표를 해주시는 유저분들을 대상으로 추첨을 통해 펫 유나이티드에서만 얻을 수 있는 선수 카드를 증정합니다. 그리고 열두 개 국가 중에 우리가 탑삼 성적에 오르면요, 투표 다섯 개 라운드 연속 투표를 해주신 분들을 대상으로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를 얻을 수 있는 기회와 대한민국의 펫 유나이티드에 선정된 모든 선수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합니다. 많은 투표 참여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월드컵 라운드 후보 선수들 다섯 명을 한 명씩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선수를 살펴보기 전에 알아야 하는 것이 우리 한국의 펫 유나이티드 팀입니다. 현재 사사이 포메이션을 사용 중이고 포지션은 에스티, 씨엠, 알엠, 엘비, 알비, 씨비, 지케이 네, 요 포지션이 남아 있습니다. 기존 선수들과 chemistry, 포지션이 맞는 선수를 잘 선택해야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모드리치입니다. 씨엠 포지션이라서 우리 사사이 포메이션에 잘 맞고요. 이미 선발된 페키르 선수와 동일한 라리가 팀, 아 그리고 조직력 면에서도 괜찮네요. 만약 모드리치가 투표로 선발이 된다면 앞으로 라리가 중심으로 팀이 개편될 수도 있겠습니다. 경기 장면을 보면 아 역시 드리블이 매우 뛰어났고 패스 능력이 상당히 훌륭합니다. 침투하는 손흥민 선수를 겨냥한 공간 패스가 돋보였고 제코에게 직접 겨냥한 킬 패스도 좋고요. 팀 전체적으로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우루과이의 수아레즈입니다. 아직은 같은 국가 같은 리그 소속 선수가 없어서 조직력에서는 아쉽긴 하지만 우리에게 필요한 스트라이커 자원입니다. 인게임에서 보면 스탯만큼의 뛰어난 퍼포먼스를 보여주는데 스피드, 드리블, 슈팅, 피지컬, 패싱력까지 모든 공격적인 재능을 갖췄습니다. 수아레즈가 투표로 선발되면 우리 펫 유나이티드 팀은 제코와 수아레즈 투톱으로 공격진이 완성되겠네요. 세 번째는 바이날둠입니다. 씨엠 포지션으로 역시 우리 포메이션에 필요한 자원이고요. 팀 조직력에서도 이미 선발된 제코와 동일한 세리에 리그라서 메리트가 있습니다. 바이날둠은 수비력이 좋죠. 그래서 현재 우리 팀의 중미인 페키르와 좋은 조합이 될 것 같습니다. 팀 전체적으로 밸런스를 잘 갖출 수 있겠네요. 네 번째는 잉글랜드의 벤 화이트입니다. 센터백 포지션이라서 우리 포메이션에 당연히 도움이 되겠고요. 우리 팀의 주장인 손흥민 선수와 동일한 프리미어리그라서 팀 조직력에서도 이점이 있습니다. 화이트가 투표로 선발되면 이 프리미어리그 위주로 팀을 맞춰갈 수 있겠습니다. 준수한 피지컬과 수비 능력을 갖췄고 숏패스나 롱패스도 수준급입니다. 역시 뒤가 든든해야 좋은 경기력이 발휘될 수 있죠. 마지막 다섯 번째는 베르너입니다. 스트라이커 포지션으로 우리 팀에 잘 맞고요. 이미 선발된 제코와 투톱을 형성하게 될 텐데 제코와 베르너라 뭔가 상당히 잘 어울리네요. 하지만 팀 조직력 면에서는 이미 선발된 손흥민, 제코, 페키르와 접점이 없어서 아쉽습니다. 인게임에서 살펴보면 네, 역시 최대 장점인 스피드가 어마무시하군요. 가속 구십칠의 이 침투 능력은 아마 현 시점에서 최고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우리 팀의 기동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베르너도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선수에게 투표할지 결정하셨습니까? 피파 이십삼 펫 유나이티드 투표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투표 링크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아렉바이.